안녕 마인크래프트 동무들. 네, 제 이름 붓츠고요. 네, 이번 해볼, <coughs> 해볼 어드벤처 맵은 lux perpetua 라는 맵입니다. <coughs> 밑에 링크는 걸어놨고요. 다운로드 받으실 분은 다운로드 받아서 해보겠습니다. 네, 자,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맵들은 이런 그거예요. 뭐라지, 일기나 이런 거예요. Dear, Dear Adventure. 어드벤처 하는 놈들에게 음, 네가 얼마나 기억할지 모르겠어. 어떤 게, 아, 네, 해설 잘못하니까요. 네, 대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가 며칠 전을 얼마나 기억할지 난 잘 모르겠어. 나는 될 수 있도록 많은 것을 얘기해 줄 거야. 예전, 며칠 전 나는 Outpost of Check Supply Left of Winter를, 겨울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했어. 나는 인벤토리에 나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 아이, 사람들이 막 소리 지르는 거 말이야. 그 배가 뭐 침몰했고 그래서 뭐 이상하게 됐다는 거겠죠? 네. 영어 해석이 딸리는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네, 가보도록 하죠. 네, 이 맵이 의외로 잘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뭐야? 젠장. 네, 길 따라서 가보도록 합시다. 어! 보트군요. <clears throat> 나는 배가 난파된 배를 더 멀리 가기 전에 탐색해봐야 될 것이다. 그러니까 탐색해, 멀리 나가기 전에 저쪽을 탐색해보자 이거거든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이걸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저도 이걸 계속 할 거고요. 만약에 싫다고 하시는 분이 더 많으면 뭐 이런 똥을 잡아쳐라 이런 게 많으면 <clears throat> 저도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고등학교 입학을 하기 때문에 유행어 마지막이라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말이죠. 여기 박스가 있군요. 이 밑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맞다. 거의 어드벤처 하시는 분들은 많을 거라 생각하고 룰 말 안 했는데 <clears throat> 되도록 <clears throat> 박스, 박스는 부수면 안 됩니다. 아셨죠? 네, 문이 열린 것 같군요.
쿠키, 쿠키, 쿠키. 네. 버튼은 그냥 장난감인 것 같은데. 뭐, 뭐, 깜짝이야. 네, 폭탄이었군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긴 부엌. 아, 와, 저런 페이크를 쓸 줄은 몰랐어요. 버튼하고 이런 건 놔두겠습니다. 석탄? 석탄. What the. 석탄, 석탄. 아, 젠장. 아니, no, no, no. 그래, 됐어요. 네, 가도록 하죠. 네, 음, 마인크래프트는 어드벤처 맵이 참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여긴 아무것도 없고요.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는 뭐라 딱히 할 말이 없는 게 제가 진짜 죄송한 점이고, 제 일상 얘기를 하는 것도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고, 네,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도 막막하고. 다이아몬드군요. 금이고요. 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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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몹스폰 없네요. Redstone이 왜 필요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물이나 이런 걸로 생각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네, 오 분에 업데이트된 것들에서 <coughs> 마인크래프트를 오랫동안 접어서 잘 모르겠는데 그게 지워졌, 그 쿠키 먹는 소리가 달라진 것 같더라고요. 네, 진짜 맛있게 먹더라고요. 막 초코칩 쿠키 생각나게 하네요. 네.
그럼 이제 보트를 가지고 여행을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브금이라도 틀어야 할 것 같은데. 둔두둔 두두두둔 두두두둔. 이건 뭐지? 물론인데 브금을 해, 브금이라 하죠 뭐. 네, 댐이에요. 댐이군요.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안락하게 안착. 오른쪽 점프. 예. 달리기가 왜 앞으로 두 번인지 잘 모르겠어요. 시프트 이런 걸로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좀 기계적, 기술적인 문제가 생긴 것 같다. 문을 여는데 <laughs> 나는 그 기술자가 아니다. 그러니까 어떤 게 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나는 스카이덴으로 가는 여행을 할 수 없다고? 아, 뭔 소리야? 음, 아이고, 딸꾹질이야. 음. Put the red st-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어, 뭐야? 와, 대단하다. 퀘스트 깼다는 의미를 이렇게 하다니. 허, 대단합니다. 네. 자, 이 여행이 계속 될지 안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자, 잠, 아이, 오, 실명 나올 뻔했다. <laughs> 부츠의 아주 확실한 드리프트. 네. 네. 여기 뭔가 보이기 시작하군요. 네. 잠시만요. 아, 제가 peaceful로 해놨었군요. 전 노멀 하겠습니다. 안녕, 오징오징. 네. 자, 오늘의 여행은 이쯤에서 마치기로 하고요. <clears throat> Thanks for watching. <clears throat> 동무들 수고하셨습니다.